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 지하철역 화장실이라는 제목의 글과 함께 사진 20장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유럽으로 돌아왔는데 네덜란드에서는 화장실 가려면 돈을 지불해야 해. 더 최악인 건 도심에서는 화장실 찾기도 힘들어. 이런 상황에 처할 때마다 한국이 생각나더라고. 나는 네덜란드 사람인데 한국에 있을 때는 정말 편했는데 화장실 때문에 네덜란드는 정말 끔찍해. 어떻게 기차역에 화장실이 없는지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어. 내가 네덜란드와 벨기에에 갔을 때 가장 큰 문화 충격이 공공장소에 변기가 있다는 거야. 대낮에 거기서 볼일을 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어. 유럽에서 네덜란드는 발전된 나라라고 생각했었는데 네덜란드에서 여자들이 정말 불편할 것 같아. 핀란드에는 깨끗한 공중화장실이 많이 있어. 나도 지난주에 한국에서 네덜란드로 이사했어. 화장실이 급해서 가까운 지하철역에 갔는데 화장실이 없더라고. 결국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값을 내고 사용했어. 한국에 살았었던 또 다른 네덜란드 사람인데 네덜란드에서 도시에 갈 때마다 화장실 문제에 부딪히게 되는데 그때마다 정말 한국이 너무너무 그리워져. 나는 지금 뉴욕에 살고 있는데 만약 우리의 지하철과 공중화장실이 서울의 10%만큼만이라도 관리된다면 진짜 황홀할 것 같아. 나는 LA에 살고 있는데 공중화장실이 저 사진처럼 깨끗하고 쾌적하다면 아마 모든 사람들이 저기 살러 들어가려고 할 거야. 나는 지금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뉴욕 출신 미국인인데 뉴욕 지하철의 화장실은 가장 가기 꺼려지는 곳이야. 그리고 그곳은 직원들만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해왔어. 서울 지하철역 화장실에는 독창적인 예술 작품이 벽에 걸려 있더라고. 도난의 위험을 느끼지 않고 그냥 그런 물건들을 전시하는 것이 정말 충격이었어. 한국의 공중 화장실은 미국에서 볼 수 있는 흔한 화장실보다 10억 배는 좋을 거야. 미국인들이 뉴욕의 지하철 시스템을 이야기하지만 한국과 비교하면 완전 제3세계 수준이야. 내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대중교통 시스템의 수준이 너무 차이가 나서 정말 제3세계 국가로 이사하는 느낌이었어. 나도 꽤 괜찮은 한국 지하철 화장실을 많이 가봤는데 위에 사진 속 화장실들은 처음 보는 곳이야. 더 분발해서 찾아보아야겠어. 나는 싱가포르에 살고 있는데 이 글에 올라온 한국 지하철역의 공중 화장실을 보니까 우리 싱가포르 사람들이 야만인처럼 느껴져. 캐나다로 돌아와서 나를 후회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공중 화장실 문제야. 한국 화장실은 진짜 곳곳에 있고 질적으로도 뛰어나기 때문이지. 한국 지하철 2호선에는 좋은 화장실이 많은 것 같아. 2호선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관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